야하, 역시 쾅쾅 소리가 납니다. 오쿠야. 겨울 낚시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빙상 낚시, 얼음 낚시지요. 아, 이 한겨울에 집에만 있으면 뭐합니까? 이렇게 얼음판 위에서 하루쯤 시간을 보내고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먼저 오신 분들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아, 오늘 제가 얼음 붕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았는데, 아, 빙질 상태가 짱짱합니다. 야, 원래는 한파가 일찍 찾아와서 빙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붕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 여러 곳에 많습니다. 첫째, 산재지, 그리고 기지, 그리고 구룡지를 댈 수가 있죠. 많더라고요. 오늘 또 한 20여 분이 그렇게 앉아 계시는데, 아유, 앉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구눌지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두 분, 네 분, 네 명이서 지금 현지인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예전에 제가 찾았을 때 이곳에서 그래도 마리수 재미를 본 곳입니다. 얼음 붕어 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입질을 자주 받을 수 있는 곳, 크든 작든 입질, 마리수가 나올 수 있는 곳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찌맛과 손맛 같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포인트를 구제를 안 맞는 곳이기 때문에 얼음 낚시는 내가 뚫는 곳 포인트 제약 없이 아무데나 뚫어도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얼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의성군 사곡면에 위치하고 있는 구눌 저수지입니다. 포인트 들어가기 전에 저의 애마입니다. <laughs> 든든하지요? 이야, 얼음판 위에서는 한번 달려볼까요? <laughs> 달려라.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이거 뭐 이동하기 좋고 염려 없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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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짐 실기 좋고. 여기가 좋을까 저기가 좋을까. 고기 좀 나옵니까? 얼음 낚시는 이 포인트에 제약을 안 받으니까 어디든 뚫고 싶은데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 분이 두 분이 앉아 계시고, 네, 여기가 딱 좋아 보이네요. 자, 여기서 1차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요 정도 위치. 여기 수심이 조금 더 나오겠죠. 자, 여기서 뚫겠습니다. 얼음 낚시는 낚싯대를 편성을 많이 할 필요가 없죠. 다대 편성을 한 10대까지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한 6대에서 8대가 가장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6대 정도 구멍을 뚫을까 합니다. 하나, 둘, 두 바퀴. 아유, 어디 없이 빙질이 지금 상태가 좋기 때문에, 아유, 붕어 낚시든 빙어 낚시든 겨울 낚시 원래는 제대로입니다. 제대로. 요즘은 얼음 구멍 뚫는 것도 장비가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저는 예전부터 쓰던 장비를 그냥 그대로 씁니다. 끌이 지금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경북 중부 지역에는 빙질 상태가 30cm 이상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두껍게 한 20cm 전후 정도 되기 때문에 끌로 지금 뚫어도 무방합니다. 두 발 반 정도 이렇게 앉습니다. 자, 얼음 구멍을 뚫을 때 누차 이야기를 하죠. 제가 신발 사이즈보다 작게, 신발이 270이라면 270이 안 빠질 정도로 그 정도 크기의 구멍을 뚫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다고 해서 붕어를 못 잡아내는 게 아닙니다. 붕어를 충분히 낚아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구멍. 하나, 둘. 자, 여기 또 하나 더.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항상 겨울에 내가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봉 관절 채비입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자, 지금 바늘을 보면은 바늘은 감성돔 바늘 1호 바늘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목줄 길이는 20cm 정도 됩니다. 20cm 조금 못 미치겠죠. 그 단차는 한 6cm에서 7cm 정도의 단차를 지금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겨울철에는 뭐니 뭐니 해도 큰 바늘보다는 작은 바늘이 유리합니다. 왜? 입 벌리는 거나 가지고 입을 좀 작게 벌려 가지고 지렁이를 흡입을 하고 끌고 가는 입질도 잦으니까 작은 바늘을 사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작은 바늘만 해도 붕어 얼마든지 월척 이상의 붕어를 낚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했다는 거. 굳이 외바늘 채비를 사용할 이유가 없죠. 자, 확률적으로 두 바늘 채비를 하면은 지렁이를 아래 위로 이렇게 꼽습니다. 자, 지렁이를 아래 위로 이렇게 사용을 했죠. 그리고 봉 관절 채비를 그대로 이렇게 놓습니다. 자, 얼음판 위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요걸 얼음 속으로 구멍으로 쏙 잡아 넣고, 자, 보시면은 유동치 고무를 그냥 사용을 하던 걸 고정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보면은 줄잡이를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줄을 걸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얼음 구멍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줄감기, 줄잡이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세 있지 않습니까? 요게 얼레라고 하죠. 자, 얼레를 요렇게 해서 남은 여유줄은 고정을 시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자리에 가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런데 입질이 자주 오면은 저기서부터 이렇게 나올 때부터 쭉쭉 끌고 가는 입질이 있는데, 입질이 없네요. 꽝 아니면은 꽝을 칠 건지. <laughs> 그래도 자리 포인트를 계속 옮겨가면서 붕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대편성을 지금 모두 마쳤는데, 짧은 데는 3, 2대에서부터 3, 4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3, 2대 3대, 3, 4대 3대. 원래 보면은 얼음 낚시는 보면은 30대에서 3, 4대 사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짧은 데까지는 2, 8대까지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수심이 깊은 쪽으로 제방에 가까운 수심대는 한 4m가 넘는 곳에서도 붕어가 낚이기 때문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3, 2대에서부터 3, 4대를 주로 세팅을 합니다. 짧은 데는 뭐 2, 8대부터 뭐 2, 7대를 사용을 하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깊은 수심대도 공략을 하기 위해서 3, 2대에서부터 3, 4대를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수심대는 3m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2m 한 80에서부터 한 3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아래쪽에 보면은 제방 쪽에서 지금 이제 방금 낚시로 한 마리 낚아 놓았는데, 저분도 보니까 여기보다는 한 1m에서부터 1.5m 정도 수심대가 조금 더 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기는 지금 계속 입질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곳에는 포인트를 잘못 선정을 했는지 지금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씨알은 그래도 뭐 요만한 참아운 씨알 괜찮네요. 보니까 얼음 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마리수 재미가 있어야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얼음 낚시를 하는데 지금 아무리 고패질을 해도 입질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다른 곳을 돌다가 조금 늦게 왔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이부터 폭발적인 입질을 받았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늦게 해가 뜨고 한참 있다가 지금 왔기 때문에 지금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 고기 구경 가야 되겠는데요. 내가 한 마리 이렇게 잡아 가지고 먼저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입질이 없으니까 조금 쉬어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는 입질이 없다. <laughs> 여기는 수심 얼마 정도 나와요?
여기는 한 4m 정도.
그렇죠. 여기는 한 4m 정도 나온답니다. 이제 방금 한 마리 낚는 것 같다리만요.
여기 있더라.
으아, 아쿠야, 이야, 예쁩니다. 붕어 보세요. 겨울에 요 정도 씨알이면 준수한 거지. 그죠? 아주 잘지도 않고 손맛이 있죠, 이 정도면. 그죠?
미끼는 뭐 썼습니까?
아, 지렁이 있었습니다.
아, 지렁이요?
예.
수심은 얼마 정도 나와요? 지금
4m 정도.
4m 정도요?
예.
여기 보니까 석축이 이렇게 있는데 석축에서 딱 봄바닥.
여기, 예, 이렇게, 요, 안쪽에서 봄바닥 정도.
아, 요 정도가 봄바닥 맞네, 그죠? 지금 입질 어디에서 왔어요?
이쪽에.
<laughs> 아, 두 개.
예.
봄바닥.
예.
그렇네. 지금 얼음 낚시는 가장 깊은 수심대에서 입질을 받고 있네요. 요거는 지금 석축 쪽에 붙어 있는 거고, 그죠? 요건 봄바닥이네.
예, 이쪽으로.
그러면은 지금 봄바닥에서 지금 회유를 하고 있네요, 그죠?
예.
여기 자주 옵니까?
예.
아, 그래요?
한 4, 5일 계속 와봤어요.
아, 그랬어요? 마리수는 좀 했습니까? 어땠습니까?
아, 마리수는 잘 안 되더라고.
아, 그래요?
예. 그냥 뭐 손맛만 보고.
<laughs> 겨울에 뭐 합니까?
예.
그죠? 이렇게 나와가지고 얼음판 위에 앉았다가.
예, 그렇지. 예, 이렇게는 뭐 맑은 공기 쉬고 햇볕 좋은 데 앉았다 그냥 가는 거지.
네. 그렇지.
예.
<laughs> 저 또 입질 이제 왔는데, 그죠?
예,
꼼지락 꼼지락 한다.
이렇게 들었다가 나오면 또 아마 또 하려고.
아, 들었다 놨다 고패질 자주 해줘야 되죠, 그죠? 예. 자, 예민하게 맞춰놨네, 그죠?
예.
<laughs> 닐로 이렇게 해놨네, 그죠?
<laughs>
<laughs> 저 위에서 지금 일로 이사를 왔잖아요.
예.
저 위에보다는 지금 한 1m 정도 수심이 조금 더 깊다고 보면 되겠네, 그죠?
예.
저 위에서는 몇 마리 잡았어요?
네 마리, 네 마리 잡아가 나 저 위에 있어.
아, 아침에 일찍 오셔가지고 저 위에서 4마리를 지금 낚고 자리를 이동을 해가지고 요 2마리를 지금 낚았습니다. 이제 방금 지금 벌써 2마리를 낚았어요. 아, 저는 입질이 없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한번 옮겨보자, 이쪽으로.
<laughs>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요 뒤에 분도 아침에 일찍 오셨답니다.
아, 이쪽. 예.
그런데 마리수 조항을 많이 보셨답니다.
예.
저도 한번 구경 가야 되겠습니다. 그죠?
예.
예. 고맙습니다. 손맛 보십시오. 오오오, 저. 이야, 요거 들었는데, 요거. 이야. 저 갔다 오는데 지금 찌를 쭉 밀어가지고 쭉 끌고 가더니만 처박지는 않네. 얼음 낚시는 보면은 얼음 구멍 속으로 쭉 끌고 들어가는데, 예, 먼 산 보고 있으면은 지금 찌를 쭉 밀어가 깜짝깜짝 옆으로 쭉 가더라고요. 그래가 뛰어왔는데, 에이, 헛일이다.
오랜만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입질이 들어왔어요. 자리만 비우면은 고기가 움직이는구나. 역시 물속에서 이제 고기 이제 다 보는 마이라, 낚시꾼을. 얼음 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살아있게 고패질을 자주자주 해주는 게 유리합니다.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콩닥콩닥 물어다오. 야, 이것도 내일 아침에 또 와볼까? 아침 입질이 굉장히 좋았는데 해가 떠가지고 이렇게 있다고 입질이 없을까? 야, 이거 한번 끌고 가는 입질밖에 없었네. <laughs> 예. 자, 입질 오겠지 뭐. 자, 폭발적으로 보면은 얼음 낚시는 한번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여러 대가 같이 옵니다. 이기 들어오다가 이기 들어오다가 막 폭발적으로 이렇게 연이어 이어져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 입질이 없고 저 아래쪽에는 계속 입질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심 차이는 1m 정도 수심이 나오는데 거기에 차이가 지금 나는 편입니다. 제 정면에 계시는 분, 저분이 지금 철수를 하고 계시네요. 저분은 아침 일찍 동트기 전부터 해서 이곳에 출조를 해서 아침에 저 자리에서 계속 한 자리에서 손맛을 실컷 보셨답니다. 철수를 하는데 조황을 확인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가봅시다. 아이고야, 오늘 뭐 철수를 하시네요. 몇 마리 잡았어요? 아이스박스 이거 의자예요 이게. 예? 몇 마리 잡았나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자, 한번 봅시다. 5리터 아이스박스인데, 아이고야, 이거 5리터 꽉 채웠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씨알이 뭐 이 정도면 준수하네. 야, 이쁜데. 몇 마리 되는지는 잘 모르죠. 마리수 좋습니다, 이거.
어우, 얼음 낚시 이 정도 씨알이면 뭐 괜찮은 편이죠, 그죠?
그렇지.
입질이 아침에 제일 많이 이어지죠.
네, 아침에 잘 돼.
잘 되죠, 그죠? 아, 아우, 손 시려. 야, 이런데 겨울에 이거 붕어들이 어예 그래도 활동을 해가면서, 예.
엄청
어쿠야, 그래도 이 안에 더 많습니다. 아, 이쁘네. 가장 많이 입질을 받았을 때가 몇 시 정도예요?
아침 8시부터 9시, 10시 그 사이.
아, 그 사이입니까? 아침 8시에서부터 9시 그 사이, 10시 그 사이요.
10시.
아, 재밌었겠네요.
네, 재밌.
아, 여는 지금 수심이 얼마 정도 나옵니까?
네. 여기 한 3m 넘지.
3m 넘어요? 아, 여기는 석축 제방에서 한 10m 정도 들어와가지고 지금 낚싯대를 폈네, 그죠? 아, 여기 제 바닥이네, 그죠? 아, 야, 이 정도면 뭐 훌륭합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 마리수 이쁩니다. 이뻐. 토종 맞습니다. 맞아요. 야, 5리터 아이스박스가 가득 찼습니다. 의자 겸 참 좋네요. <laughs> 손맛 보셨네요. 이제 철수를 하시려고요.
철수하려고.
<laughs> 예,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아래쪽으로는 지금 엄청난 마리수와 지금 저 끝에도 보면은 12마리의 붕어를 낚아 놓았답니다. 저는 이곳에 포인트를 잡고 지금 낚싯대를 들였는데 입질 한번 딱 끌고 가는 입질 한번 봐왔고, 그리고는 지금 조용히 했습니다. 자, 얼음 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포인트 이동, 빠른 판단, 그리고 빨리 이동을 해서 빨리 낚싯대를 펴는 게 더 유리하겠죠. 자, 이곳에 입질이 없으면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좋죠. 자, 이 붕어 낚시는 얼음 낚시 특히 포인트 이동을 빨리빨리 해야 되겠죠. 부지런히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 없어 없어. 찌를 쭉 끌고 들어갔는데 입질이 있었는데 입질 들어보니까 빈 바늘입니다. 포인트 이동하기 좋네. 갑시다. 이리야 가자. 어서 가자. <laughs> 좋네. <laughs> 가자. 저 구멍 뚫어놨. 오케이. 에이. <laughs> 그렇지. 아하하하하. 우와, 이 맛이지요. <laughs> 얼음 낚시 아주 탱글탱글한 중치급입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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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와, 탱글탱글합니다. 아이고 좋아. 여러분, 두 번째 붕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꺼지니까. 그렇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또 찬다 찬다 찬다. 그렇지. 오, 바로 이 맛이요. 오차.